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 제물의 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아멘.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입니다. 법의 정신은 사랑이지요. 율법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주신 사랑의 법입니다. 법을 따를 때 이스라엘은 구별된 백성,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늘의 복을 누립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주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여 삶을 얻고 복을 누려야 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나병 환자의 정결 규례 중 후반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법을 주셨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떤 교훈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나병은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모두 걸릴 수 있었습니다. 나병에 걸리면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그리고 성전에서 모두 소외되어야 합니다. 가난하든 부하든 모두 나병에 걸릴 수 있고 모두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회복되면 정결 예식을 통해 다시 가정과 공동체와 성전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정결 예식은 그 사람의 삶이 달린 문제였고 빈부와 관계없이 정결 예식은 꼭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의 경우 정결 예식을 위한 제물이 많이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양 세 마리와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바쳐야 했는데 금액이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비난자들을 위하여 제물을 가볍게 하셨습니다. 비난자도 가정과 공동체로 돌아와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성전으로 돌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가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가난한 병자를 위해 제정된 특별한 은총입니다. 원래는 어린 양 세 마리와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바쳐야 하나 그럴 능력이 없는 자는 어린 양 한 마리와 십분의 일 에바의 가루를 바치게 하셨습니다. 두 마리의 어린 양 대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바치라 하셨습니다. 비둘기는 당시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런 법 속에서 우리는 다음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빈부와 상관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나병 환자는 반드시 가정과 공동체에서 격리되어야 합니다. 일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는 또 성전에서 격리되어야 합니다. 예배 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병에서 낫게 되면 일상과 예배 생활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부한 자는 회복을 기뻐하며 정결 규례를 지킬 수 있겠지요. 그러나 빈한 자는 물질이 부담되어 마냥 기쁘게 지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빈한 자들이 부담 없이 바칠 수 있는 제물을 허용하심으로 그들도 기쁘게 정결 규례를 지킬 수 있게 하셨습니다. 물론 제물이 달랐다고 해서 이후에 의식이 달라지거나 그 효험이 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부한 자들에게 사용되었던 의식이 빈한 자들에게도 그대로 사용되었습니다. 기름을 바르고 일곱 번 뿌리고 귓뿌리와 손가락에 피를 바르는 행위는 제물과 관계없이 동등하게 시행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부한 자와 빈한 자 모두 소중한 생명입니다. 그들의 영혼들은 모두가 귀중합니다. 그러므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부한 자와 빈한 자 모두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푸사 일상과 예배 생활을 회복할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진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하겠습니다. 외모를 보고 사람을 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면 마땅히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예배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왔다고 그들에게 좋은 자리를 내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행위를 금하라고 했습니다. 반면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자가 들어왔다고 그들을 천대하고 아무 곳에나 앉으라며 하대하거나 홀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에는 가난하든 부하든 모두가 소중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학부에서 지체들을 만날 때 일부러 학교를 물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전공이 무엇인지는 물어도 학교는 스스로 말하지 않는 이상 캐묻지 않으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그들을 학교의 수준에 따라 차별 대우할 것 같아서 조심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대학의 등수를 부여하고 어느 학교를 나왔느냐에 따라 차별 대우합니다. 세상은 그러하더라도 우리는 그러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바울 당시 로마 교회가 인종과 신분과 빈부와 성별을 뛰어넘어 하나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세워져 갔습니다. 그 안에 차별은 없었고 사람 위에 사람이 있거나 사람 아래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했지요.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우리 모두가 학벌과 출신과 재산의 규모를 뛰어넘어 하나의 아름답고 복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상황과 처지와 관계없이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병 환자 중 가난한 자에게 재물 면제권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재물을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도 가난을 이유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것을 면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처지와 관계없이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할 수 있는 수준의 어떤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 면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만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얼마나 비중 있는 사역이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재물을 바쳤느냐가 아닙니다. 그 헌금, 그 봉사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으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주일학교 봉사도 찬양대 봉사도 주차와 식당과 각종 환경 미화와 전도와 선교와 각양의 섬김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봉사도 덜 중요한 봉사도 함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필요한 일들이기 때문이죠. 단 하나님께서 진짜 기뻐하시는 봉사는 어떤 봉사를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는가, 그리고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헌금도 마찬가지이지요. 얼마를 헌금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그 헌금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성전에서 부자가 한 헌금과 가난한 과부가 한 헌금 중 누가 더 많은 헌금을 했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 당연히 부자가 더 많이 헌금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은 헌금의 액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헌금하는 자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 하십시오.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기쁨과 감사로 자원하여 드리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을 담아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본문의 율법을 보면 가난한 자는 부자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제단에 영접됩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과 정결한 마음이 미리 준비되어 있다면 그들이 가져올 수 있는 최선의 것이었던 두 마리의 비둘기도 두 마리의 어린 양처럼 하나님께 열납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진 자나 못 가진 자에게 각각 그 형편에 따라 요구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권면하였지요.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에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시간이든 물질이든 노력이든 무엇이든 기쁨과 감사로 사랑의 마음을 담아 자원하여 드린다면 그 모든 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가난한 나병 환자를 위해 은혜로운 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성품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그분을 닮아 우리도 성도를 차별 없이 대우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또한 가난한 나병 환자에게도 제물을 요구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랑의 마음으로 자신이 가진 것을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주께서 주신 것으로 주님께 기꺼이 드리며 주님을 향한 사랑을 마음껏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와 사랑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기도 제목입니다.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차별 없이 서로를 더욱 뜨겁게 사랑하게 하소서. 다음으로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진리가 가득하게 하사 하나님을 풍성히 누리는 주일 예배가 되게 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